윤석열 정부 당시에 경호처가 대통령 전용 비밀 출입 통로 만들었다는 엠비엔 보도가 나왔어요.
네.
윤 전 대통령이 늦게 출근할 경우에 몰래 들어갈 길이 필요하다는 이유여서였다는 음. 겁니다. 그리고 이 길 만드는데 사억 원이 들었대요. 이게 지각 출근을 하려고 대신 뭐 차도 그냥 보냈다는 거잖아요. 오전에 한번 보내고 늦게 출근하고 비밀 통로로 들어가고 이게 지금 뭐 하는 건지.
일단 윤석열 전 대통령 생각은 아닐 거라고 봐요. 일단 비밀 통로를 만들었다는 거는 부끄럽다는 거잖아요. 맨날 지각하고 있는 거 들키기가 대통령실 직원들한테도 부끄럽다는 거잖아요. 정문으로 가야 되는데 정문으로 가면 이- 아유 저 이제, 이제 또 술 먹고 이제 출근했구나 이 소리 들을까 봐 만들었다는 건데 다른 분이 대통령실에서 도저히 부끄러워서 안 되겠다. 제가 윤, 윤석열 전 대통령의 뜻은 아닐 거라고 이분은 부끄러움을 모르는 분이에요. 그래서 어, 아마 대통령실 다른 직원을 했을 거다라고 봅니다. 이게 좀 코미디입니다. 코미디.
아, 근데 이게 근데 맞을까? 경호처에서 이제 대통령실 관리비서관실에다가 야야야 저기 대통령이 맨날 밤에 술 먹고 늦게 출근하니까 몰래 들어갈 길이 필요해. 몰래 몰래 들어가야 돼. 들키면 안 돼. 그러니까 뭐 지하통로 만들어. 과연 이렇게 지시를 했을까? 그건 좀 생각이 좀 달라요. 어쨌든 우리가 지금 상당히 잘못된 대통령이라고, 대통령이 돼서는 안 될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그 당시에는 대한민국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대통령이란 말이에요. 그럼 보안과 안전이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관저에서 대통령실에까지 가는 것이 만약 전쟁이 일어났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상당히 좀 위험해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관저부터 대통령실까지 지하로 좀 이동할 수 있는 통로를 만들고 거기서 또 다른 수방사까지 벙커나 아니면 지하 통로 만들어가지고 좀 신속하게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는 그런 걸 좀 만들지 않았을까, 그런 차원이 아니었을까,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.